네, 안녕하세요. 최슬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떡볶이 만들기 할 건데요. 간단한 떡볶이 만들기 할 거예요. 일단 준비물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그냥 떡이에요. 떡 그냥 떡 이만큼 남아서 한번 떡볶이 만들까 해서 떡볶이 만들려 하는 거예요. 네, 떡볶이 떡이랑 이거 네모지랑 이쑤시개, 빨간색 물감, 노란색 물감, 주황색 물감, 색깔 낼 그런 거면 돼요. 네, 그 다음에 이거 그냥 그릇인데 전 토핑 그거 위에 뚜껑 잘라서 이렇게 씁니다. 일단 네, 그렇게 쓰고요. 그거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물풀 필요 없습니다. 네, 일단 준비물은 그 정도 하고요. 이따가 저는 그냥 여기다가 재밌게 깨를 뿌릴 거라 이게 좀 그렇게 보이라고 제가 이걸 뿌릴 건데 이거 노란색 생물에 준비해주세요. 일단은 얘를 먼저 물풀을 이렇게 어느 정도 될 정도로 짜주세요. 어머? 우와, 신기하다. 네, 그냥 어느 정도 해주시고요. 이건 진짜 간단해요. 그 다음에 떡볶이 떡이 만약에 모자라시면 꼭 조금 떡으로 좀만 해주셔도 돼요. 떡볶이 그냥 떡국떡으로 이렇게 하셨죠? 이렇게 잘 이렇게 섞어주시고요. 이건 좀 모양이 이상하죠? 옛날에 만든 건데 제가 버려서 빨간색 물감 좀 여기다가 이거랑 이거 잘 안 나옵니다. 그냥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치즈 떡볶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. 저는 치즈 떡볶이 아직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이렇게 두 개 딱 적당한 양을 이렇게 덜어주시고요.
이렇게 해서 좀 진짜 맛있는 그런 떡볶이를 만들어요. 제가 제일 처음 했던 진짜 미니어처 맨 처음으로 했던 게 떡볶이거든요. 그 진짜 막 저희 언니 미니어처니까 저 막 따라하고 싶어가지고 따라했는데 뭐 그런 살짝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계속 한 건데요. 제가 이따가 그 제가 했던 그 떡볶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 맨 처음 했던 그 떡볶이. 이 색깔이랑 이 색깔이랑 조금 섞어가지고 섞은 게 살짝 재밌더라고요. 전 이런 것도 재밌고 다 만드는 게 재밌더라고요. 옛날에는 저 가장 매운 떡볶이라고 해서 완전 불닭이에요. 불닭. 저는 그렇게 꽉 안 채울 거예요. 그냥. 그래서 일부러 조금 조그만 거예요. 그것도 있지만 정리를 잘 해주시고요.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떡볶이에다가 여기다가 손에다가 좀 뿌릴게요. 그냥. 네, 이렇게 해서 이상으로 떡볶이 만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